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자기소개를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수성동과 장명동이 지역구인 박일 의원입니다. 지금 현재 사선을 하고 있고요. 우리 주민, 동민, 더 나아가서 우리 정읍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의원입니다.
네, 그러시군요. 의원님 이렇게 좀 많이 살이 빠지신 건데 어떻게 아프셨습니까? 아니면은 반대로 운동을 많이 하셨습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몇 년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 우리가 이야기 나눴는데 하루에 10km를 걷고 뛰신다고.
매일 뛰지는 못하고요.
네.
저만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오늘 지금 이 공간이 꿈꾸는 작은 도서관인데 이 공간과 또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다면서요?
예. 인연이 있죠.
네.
이 도서관을 만들려고, 도서관, 이 꿈꾸는 작은 도서관을 만들려고 여기 처음에 우리 여기 사시는 주민들, 그 아이들, 그 어머니들에게 운영위원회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분들과 제가 생각하는 우리 동네의 작은 도서관은 어떠한 모양으로 지었으면 좋겠는가 라고 이제 서로 뜻을 모아서 그분들의 머리를 빌려서 만든 도서관입니다. 이게 설계부터 그분들이 참여를 해서 만든 도서관이라 애착이 아주 많이 가는 도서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박일 의원님이 지역 주민 또 학생들과 함께 손잡고 머리를 맞대고 이 도서관을 지었군요.
예. 예.
네. 근데 이 도서관뿐만 아니라 또 다른 도서관도 있다면서요?
예. 제가 세 곳을 지었는데요. 이곳 꿈꾸는 작은 도서관과 수성동 작은 도서관, 그리고 장명동의 책향기 도서관, 이렇게 세 곳을 만들었습니다.
네네. 의원님도 책을 좋아하시죠?
예.
한 달에 몇 권 정도?
한 달에 한 5권 정도 읽을까요?
야, 그래요. 그러면 한 달에 5권에 1년이면 52주니까 거의 200권 이상을,
아니요. 한 달에 한 5권이니까 한 60여 권.
아, 60여 권.
예, 예, 예.
예, 예. 그러시군요.
저희들 그렇게 시간이 많지를 않습니다.
아니, 근데도 이제 한 달에 5권이면 일주일에 한두 권 정도 될 텐데, 아무튼 의회 활동 하시면서 또 책을 늘 가까이 하시는 모습 보니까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의원님이 이제 어떤 인생의 좌우명이 있을 것 같아요.
좌우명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있다.
네.
이런 것입니다. 어떤 연령층이든 어떤 무슨 일을 하고 있던 간에 준비를 잘 하고 있는 자에게만이 행운이 오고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 우리 학생들에게 준비라는 것은
네네.
자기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 진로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네. 다시 여쭤보고 싶은데요. 우리 의원님은 어떤 인생의 좌우명이 무엇입니까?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있다.
아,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가 있다.
예.
네. 그러면 우리 의원님은 요즘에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
요새는 열심히 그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주민들 만나서 그 우리 제 지역구 안에 더 나아가서 우리 정읍시의 그 시민들의 주민 그 복리 증진과 편의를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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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시의원으로서 이제 지역의 현안들, 그리고 또 주민들의 어떤 복리에 신경을 쓰고 계시군요.
예. 예.
네. 우리 의원님은 존경하는 인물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분을 존경하십니까?
저는 노무현 대통령님을 좋아합니다.
네, 네.
노무현 대통령은 진심 하나만으로 사람을 움직였고 울림을 주셨던 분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벌써 돌아가신 지가 12년 되셨는데 그분이 살아계셨을 때 화려하거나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심을 가지고 국민들에게 대했던 게 지금도 통하고 있고 지금도 그 감동을 주어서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우리 박일 의원님은 사선 의원이신데 그런 어떤 중진 의원님으로서 의정 활동을 하신 지가 지금 그러면 20년 가까이 되셨는데, 네네.
예. 16년 됐습니다.
우리 박일 의원님은 지금 정치하신 지는 몇 년 되셨습니까?
정치 시작한 건 20년 정도 됐지만 지금 시의원으로 공직하고 있는 건 15년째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사선 의원님이시잖아요.
예.
예. 어떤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우리 박일 의원님이 가장 듣고 싶은 말, 시민들께 어떤 말이 있습니까?
성실하고 공부 많이 하는 의원으로서 남고 싶습니다.
네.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잖아요.
글쎄 이제 그 일부 이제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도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있고, 저희 의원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실은 그 후보자일 때는 매일 돌아다니면서 시민들을 만나지만 의정 활동을 위해서는 그렇게 시간이 많지를 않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우리 시민들께서 그 점은 좀 이해를 좀 해 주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우리 박일 의원님께서 지금 사선 의원으로 아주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는 의원으로 지금 정평이 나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활동을 쭉 하시면서 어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게 있습니까?
앞으로 계획은 우리 시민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는 정치, 멀리 있는 정치가 아니고 가까이 다가가는 정치, 그 피부에 와 닿는 정치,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하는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지금 이제 16년 가까이 하시면서 어떤 보람 있는 일 많이 하셨지만 또 특히나 이 학생들을 위해서 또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도서관도 3개나 건립을 했는데 이 밖에도 어떤 일들이 좀 기억에 남습니까?
예. 저는 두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우리 청소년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싶어서 소년, 소녀 합창단이라는 걸 조직을 했습니다.
네네. 네. 아,
만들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학교 한 3학년 정도까지, 그래서 남녀 학생들 같이 그들에게 좀 더 공감 능력 내지는 협동심 내지는 단결력 내지는 그 우애 같은 걸 느끼게 하고 싶어서 그 합창단을 만들었고요. 또 하나 의원으로서 가장 기억에 남고 자부심이 남는 건, 우리가 정읍시가 항상 얘기하는 동학정신, 동학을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5월 11일 날 보면 그게 황토현 전승일입니다.
네.
우리 정읍도 고창도 다른 시군에서도 동학을 다 자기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 5월 11일을 국가기념일, 지방공휴일로 제정을 했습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 4.3 제주 희생자 추념일, 그리고 5.18 민주화운동 기념일, 거기에 곁들여서 저희 우리 정읍시에서 5월 11일 날 황토현 전승일을 국가기념일 지방공휴일로 제정한 게 가장 큰 보람이라고 생각됩니다.
네네. 아유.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좋은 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끝으로 우리 정읍 시민들께 저쪽 렌즈 보이시죠? 네네. 좋은 말씀 아니면 덕담, 당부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 행동 또한 하시는 일들도 다 힘들고 그렇습니다. 우리 시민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다른 사람과 나하고 틀린 게 아닌 다르다라는 걸로 표현을 해주시면 서로 다툼도 줄고 우리가 더 하나가 되고 우리 정읍 시민들이 더욱더 화합하고 더욱더 좋은 정읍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더욱더 건강하시고 코로나19 잘 극복하셔서 좀 더 나은 정읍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시게요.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사선 의원 박일 의원님과 꿈꾸는 작은 도서관 수성동에 있는데요. 이곳에서 좋은 이야기 나눈 것 같습니다. 의원님 너무 감사드리고, 예, 손을 한번 줘보시면, 예. 정읍시의회 만세!
화이팅! 만세!
예, 예.
아!
정읍시의회 만세! 예. 정읍 시민 만세!
만세!
박일 의원님 만세!